안과 밖, 안과 밖, 이게 항상 이어지는 거니까 이거에 대해서 더 생각을 하시고. 자, 봐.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닌데, 물이 안 들어가게 잘은 해놓으셨는데, 근데 공중에 있는 물, 이것도 결국은 습으로 바뀌는 거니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잘하려면 물을 경사를 주든지 하여튼 물이 나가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물이. 이렇게 습지 느낌이 나면 결국은 재배로는 안 맞아요. 자, 함부로 문 안 엽니다. <laughs> 인연이 있어야 행동을 하는 거고. 자, 쓰다. 굳이 뭐 제가 얘기를 안 해도 딱 밖을 보면 느낌이 오죠. 이 하우스는 비가 오면은 작황이 어떻게 바뀌었겠다, 그런 느낌이 오죠. 저게 심하면 하우스 안으로 물이 찌 들어와요. 그러면 뿌리가 상해. 그런 것도 생각해요. 자, 여기로 가면 또 다양한 농가들이 이어져 있어. <laughs> 이것도 봅시다. 여기는 아예 모아놨네. 어우, 여기 시원하게 잘 해놨네요. 시원하게. 이게 뭐였죠? 쟁기인가? 쟁기하고, 쟁기죠, 이거. 쟁기를 했을 거고, 그 다음 물을 댄 것 같다. 이것도 하나의 방법론이에요. 스탑. 자, 스타트. 이렇게 농가를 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보면 또 다양한 게 많이 보여요. 이것도 하나의 방법론인 것 같아. 충분히, 뭐라 해야 되지? 다양한 걸 담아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방법은 많아요. 방법은 많은데, 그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 얼마나 이제 꾸준히 하느냐, 이런 것도 중요한 것 같고. 하여튼 제 유튜브를 보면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아, 방법들은 많구나, 이 방법을 나는 이렇게 적용해 봐야지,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 자, 충분히 좋은 거예요. 우리 성주 참외 농가 이런 걸 담아내면서 보여주면서 이렇게 합니다. 그리 좋은 거는 취득하시고 나쁜 건 저렇게 안 해야지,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기준을 만드세요. 이것도 지금 잘못된 거죠. 풀에 대해서 너무 아니래. 항상 풀, 풀, 풀. 농사는 풀과의 싸움이다. 이상입니다. 봅시다. 배수로가 이렇게 앞으로 경사져 있네.
자, 앞에가 여기가 이제 물이 흘러가죠. 물이 흘러가면 이 습이 양옆으로 번집니다. 그렇게 되면 이 바로 옆에 있는 양옆에 하우스들은 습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스탑. 재배론에서 습은 정말 많은 역할을 해요. 근데 사람도 똑같아. 계속 습에 노출되면 별로 안 좋대요. 자, 스탑. 여기도 봐봐요. 자, 하우스 사이 이런 습들, 이런 조건들, 이거를 계속 볼 줄 알아야 돼요. 자, 이게 뭐 계속 이런 거 보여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정말 중요하니까 그런 거예요. 자, 스탑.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거예요. 산포 걸으면서 그냥 막 여기도 힐끔 저기도 힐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게 제 가슴팍에는 기자증이 있기 때문에 <laughs> 그래도 좀 더 쉽게 말을 걸 수 있는 것 같아. 이게 제 가장 큰 무기죠. 저는 기자입니다. 스탑. 스타트. 여기도 자, 하우스 한번 보고 갑시다. 으차. 아, 이런 뜻이다. 확실히 하우스에 따라 뜻이다, 뭐 그렇다, 이런 게 달라요. 자, 아따 풀 봐라. 풀을 자꾸 고민을 하세요. 얘는 저랑 인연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웃기웃합니다. 자, 쓰다. 아, 제가 가는 데가 아니구나. <laughs> 여기가 제가 가는 거다. 쓰다. 아, 이거 이래놓으면 죽어요. 살아있는데. 아우, 냄새, 냄새, 냄새. 이게 냄새가 엄청 안 좋아요. <coughs> 이게 늦게까지 하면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열이 생각보다 안 올라. 그리고 이건 하우스가 작잖아. 여기서 파생하는 이 충열, 에너지, 이게 다릅니다. 자, 이상입니다. 재밌죠? 어? 내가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농가를 보여줬어요. 얼마나 재밌어. 이상입니다.